자, 연속 확률 변수 x의 확률 밀도 함수 fx는 다음과 같다. Fx는 2분의 1x 0에서 2까지라 했고, 매 회의 시행에서 사건 A가 일어날 확률이 P0에서 1까지로 일정할 때. 자, 그럼 일단 얘부터 구해야 되거든요. 뭐 적분으로 구하시든 그래프로 구하시든 뭘 어떻게 해도 상관이 없는데, 뭐 얘 같은 경우는 직선함수니까 뭐 그래프를 그려도 나쁘진 않아요. 그래프를 그려보시면은 2분의 1x라 했으니까 뭐 2분의 1x면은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겠죠? 그 다음에 2에서 1을 지나니까 2,1을 지날 거고, 0에서 1 사이라는 거는 요 넓이 구해달라는 얘기잖아요. 그럼 2분의 1x라 돼 있기 때문에 이게 2분의 1이 될 거란 말이에요. 그럼 이 아이 넓이, 그러니까 P0에서 x1까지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결국 4분의 1이 되겠네. 자, 근데 지금 내부 구하라는 게 세 번의 독립시행에서 사건 A가 2회 이상 일어날 확률. 독립시행은 어떻게 푸냐면 세 번 중에서 몇 번 일어났다 이렇게 푼단 말이야. 그럼 일단 2회 일어날 때, 첫 번째 2회 일어날 때는 어떤 확률이 되냐? 4분의 1이라는 게 두 번 일어난 거죠. 그 다음에 반대 사건이 한 번 일어난 거고요. 두 번째는 3회 일어날 수 있겠죠? 그럼 3C3에다가 4분의 1의 3승 이 끝이겠죠. 그럼 뭐 얘 구하시고요. 얘 구하셔서 두 개 더하시면 그게 P분의 Q가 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해보세요.